Hola, sean muy bienvenidos a mi canal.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불같은 복음 스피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서 죽기 직전의 사람들을 인터뷰한 것으로 자존, 사랑, 관계, 상실 등의 삶을 담았습니다. 인내와 받아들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변화만 추구하는 삶이 아닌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는 삶의 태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순응과 순종을 통해 현재에 집중하고 지나간 것에 대한 시련, 미련과 욕망을 내려놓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압박하고 짓누르는 여러 가지 일들을, 몇 가지 일들을 내려놓는다. 첫째로 지나간 과거의 무게와 미래 일의 무게를 내려놓고 미래 일의 무거운 모든 일을 내려놓고 다가올, 닥쳐올 상황과 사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라는 인생 수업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인생 수업을 배웁니다. 우리도 십자가 복음의 사명자들로 사도 바울처럼 삼 대 승리의 스피커로 우리의 정체를 밝히는 이 종려주일에 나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살면 불같은 복음의 스피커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두 가지 키워드 파워 스피커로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죄에서 자유의 스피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십자가를 우회하지 않고 정면 돌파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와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했습니다. 이 정면 돌파한 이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으로 죄와 저주와 사망과 영원한 지옥에서 우리를 건져냈습니다. 영원한 사망을 깨트린 엄청난 파워풀한 아가페 사랑을 우리에게 선물했습니다. 한 청년이 큰 빚을 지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 빚을 갚을 사람이 없습니다. 이 청년 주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어릴 적 친구가 나타나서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빚을 대신 갚아주고 청년을 감옥에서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이라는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했습니다. 사망 선고를 받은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해냈습니다. 십자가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없다면 이 십자가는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왜 십자가를 지셨는가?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의 생명의 값을 지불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정면 돌파한 이 십자가의 희생으로 내가 살았습니다. 내 가정이 살았습니다. 내 자녀가 살았습니다. 우리 교회들이 살았습니다. 우리 선교지들이 살아납니다. 십자가의 승리로 살아난, 성령의 불같은 사랑으로 살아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십자가로 자유합니다. 영원한 부활의 사랑으로 자유합니다. 성령의 불같은 능력으로 자유합니다. 사도 바울은 강력하게 말합니다. 내가 자유자가 아니냐? 내가 사도가 아니냐? 내가 천국의 백성이 아니냐? 내가 빛의 사람이 아니냐? 내가 복음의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서 정확하게 자기의 정체성을 입증합니다. 죄에서 자유의 스피커로, 십자가 승리의 나팔로, 세상의 나팔이 아니라 하늘의 확성기로 일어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십자가로 자유했습니까? 십자가로 우리 가정이 자유하고 자녀가 자유하고 우리 인생이 자유합니까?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십자가의 승리로, 부활의 능력으로, 부활의 승리로, 성령이 함께하는 불같은 열정적인 믿음의 승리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죄에서 자유한 스피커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정체로 삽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으로 그 능력으로 나타나는 드러남으로 역사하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삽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고 확증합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 죄에서 자유의 스피커, 죽음에서 자유의 스피커, 흑암에서 자유, 죽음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한 스피커로 정체성을 드러내는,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내는 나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내가 자유자다, 나는 십자가로 자유한 사람이다, 나는 사도다, 나는 목사다, 나는 선교사다, 나는 성도다, 나는 직분자다 분명히 밝히는 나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주 안에서 나의 행한 일이 바로 너희가 아니냐. 성령에 인침받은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일으켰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십자가의 자랑으로, 바울의 스피커로, 바울의 복음의 스피커로 살아났습니다. 성령에 인침받은 자유자 여러분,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며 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죄에서 자유 스피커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유가 우리 가정에 선포되며 자녀에게 선포되며 우리 기업에 선포되며 우리의 모든 삶 위에 선포되는 죄에서 자유의 스피커, 죽음에서 자유의 스피커, 사망에서 생명으로의 스피커, 생명을 치료하고 살리는 복음의 스피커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밭 가는 자는 소망으로 밭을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위하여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권리 행사를 했습니다. 십자가로 살아났습니까? 그러면 십자가의 자유를 누리고 십자가 이후에 영원한 생명, 부활 생명을 누리고 이 죄에서 자유 나팔이 되어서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자녀가 살고 내 이웃이 살고 내 친족이 살고 내 나라가 살고 세계가 살아나는 죄에서 자유의 스피커로 정체성을 드러내며 십자가의 구원의 원리를 마음껏 담대하게 강력하게 선포하는 이 굿뉴스의 복음 스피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전의 일을 맡은 자는 성전에 나누는 것을 먹으며 성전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하늘의 능력, 하늘의 지혜, 하늘의 이 새 생명의 스피커, 새 소망의 스피커로 일어나서 사도 바울처럼 고린도교회 성도들처럼 죄에서 자유한 스피커로 만방의 나팔을 부는 십자가 자유의 확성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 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고난에 참여하는 성도들입니다. 고난에 참여하는 십자가의 승리로 생명을 가진 여러분들이요, 십자가의 승리로 영원한 생명을 가진 구원받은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죄에서 자유의 나팔로 이 세상에서 걸어다니며 뛰어다니며 일하면서 교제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명을 살리는 스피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날 교회 청년들이 얌전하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조용히 예배를 드립니다. 경건하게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마친 후 집에 가서 축구 경기를 보면서 우리나라가 골을 넣으니까 골, 골, 골 하면서 일어나 춤을 춥니다. 이 승리를 기쁨으로 춤추며 탄성을 지릅니다. 펄쩍펄쩍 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침묵한다면 무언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중개자요, 성령의 마이크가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 승리의 스피커가 되어야 됩니다. 부활 승리의 확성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영원한 스피커, 영원한 생명을 가진 스피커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승리의 스피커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부활의 스피커입니다. 생명의 복음 나팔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죄에서 자유 스피커로, 죄에서 자유를 누리는 나팔로, 십자가 승리의 확성기로 나팔을 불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고린도 교회처럼 이 자유를, 이 영원한 자유의 나팔을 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는 복음 사명 스피커입니다. Third Thinking이라는 책에서 인간의 사고는 직관과 논리와 무의식적 사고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인생은 하나하나의 결정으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Third thinking이 정체를 밝힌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매일 어떠한 의사를 결정하고 있을까? Third thinking을 하면 상대의 본질을 갈파한다. Third thinking을 하면 거짓과 진실을 단번에 분별한다. Third thinking을 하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만 한다. Third thinking을 하면 까다로운 요구에 제대로 대응할 수 있다. Third thinking을 하면 뇌는 가장 적극적으로 작동한다. 이 책에서 third thinking을 알고 난 후 나는 불가능했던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었다. 십자가로 살아나고 복음으로 살아나고 말씀으로 살아나고 성령으로 살아난 여러분들이여, 여러분의 직관과 논리와 무의식적인 사고로 십자가의 승리, 부활의 승리, 복음 사명 스피커로 이제는 복음을 앞세우고 예수님을 앞세우고 성령의 불길을 앞세우고 말씀을 앞세우고 기도의 사람으로, 복음의 사람으로, 복음 사명의 스피커로 나의 삶을 드리고 내 가정을 드리고 내 자녀를 드리고 내 목회를 드리고 내 선교를 드리는 불가능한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의 직분자, 능력의 성도, 능력의 가정, 능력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컴컴한 악한 영들의 진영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로 이룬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정면 돌파하는, 복음으로 정면 돌파하는 불같은 성령으로 복음을 들고 역동적인 스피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건 하우젤이 쓴 불변의 법칙이란 책에서 변치 않는 인간은 그의 본성, 역사적인 패턴, 그리고 인간의 탐욕, 인간의 두려움, 인간의 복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축복받으려는 욕심, 축복받으려는 욕망은 변함이 없습니다. 역사의 반복과 일관성 있는 삶을 그 중요성을 강조하며 심리학과 경제학적 통찰을 바탕으로 실용적인 조언을 제공합니다. 이 십자가의 승리로, 부활의 승리로, 성령의 불같은 승리로 우리에게 있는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십자가 구원은 변함이 없습니다. 영원한 부활 생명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와 영원토록 동행하고 함께하는 성령의 불같은 역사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했습니다. 이 동일하신 성령님으로 날마다 우리 삶을 개진할 때에 우리 삶을 드리며 우리 삶을 통해서 날마다 승리가 주 앞에 영광 돌려지는, 날마다 복음으로 승리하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복음 사명 스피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고 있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인간의 부패로 죽음화되고 심판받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반면에 십자가의 구원, 부활의 구원, 예수님의 생명의 구원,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예수 생명의 이 구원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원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믿는 자에게 성령으로 함께해서 성령으로 적용되는 십자가 구원, 부활의 영광, 복음으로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자녀가 살고 내 인생이 살고 내 기업이 살고 내 나라가 살고 세계가 살아나는 복음 사명 스피커로 살아나는 이 원리는 변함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명이 우리의 사명이요, 고린도 교회의 사명이 우리의 사명이요, 이 복음의 권세와 능력의 권리를 행사하는 복음의 스피커, 복음으로 치료하고 복음으로 살리고 복음으로 선포하는 이 스피커의 권리를 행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복음으로 사는 자들이 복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것은 명령입니다. 만일 복음으로 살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사도 바울의 십자가 정신, 부활의 정신, 성령의 불같은 복음 스피커의 정신은 나의 정신입니다. 우리 교회의 정신입니다. 우리 선교지의 정신입니다. 우리 가정의 정신입니다. 내 인생의 정신입니다. 예수님은 내 생명 위에 성령의 불같은 능력을 부어줬습니다. 그 즉시 나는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의 복음의 스피커가 되었습니다. 복음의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나는 복음의 사명을 받았다고 그는 단언합니다. 한 청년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샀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음질도 좋아요. 그런데 아무리 소리를 키워도 소리가 커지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 배터리가 다 떨어졌습니다. 이 청년의 멋진 외모, 아름다운 외모, 좋은 환경, 말 잘하는 입술이 있어도 성령의 불이 없으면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삼 대 승리를 외치는 복음 사명의 스피커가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설교하다가 갑자기 마이크가 고장이 났습니다. 목사님은 당황하지 않고 마이크는 꺼졌지만 성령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꺼지지 않는 스피커입니다. 꺼지지 않는 하늘의 나팔입니다. 천국의 스피커입니다. 성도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나도 스피커야, 나도 스피커야, 우리도 스피커야. 성령의 복음 스피커, 성령의 능력 스피커, 성령의 기적의 스피커, 성령으로 치료하는 스피커, 성령으로 살리는 스피커, 성령으로 회복시키는 스피커입니다. 어떤 집에 앵무새가 있었는데 매일 예수는 승리하셨다, 예수님은 승리하셨다고 외칩니다. 이 주인이 그 소리를 매일 듣고 결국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스피커가 되었어요. 우리는 앵무새보다 더 강한 스피커입니다. 더 강력한 복음의 스피커입니다. 생명 살리는 영적인 스피커입니다. 우리는 확성기입니다. 우리는 중계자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스피커입니다. 내 입은 복음을 전하는 마이크입니다. 내 삶은 하나님 나라의 스피커입니다. 십자가의 승, 부활의 승리, 성령의 승리, 승, 승, 승 외치는 스피커입니다. 외치는 복음 나팔입니다. 삶의 나팔입니다. 눈동자의 나팔입니다. 입술의 나팔입니다. 우리 손의 나팔입니다. 우리 손의 나팔입니다. 우리 삶의 나팔입니다. 우리의 삶에 보이는 나팔입니다. 이 복음 스피커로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살아나고 내가 가는 세계가, 내가 가는 나라가 살아납니다. 내가 만나는 지역이 살아납니다. 내가 만나는 도시가 살아납니다. 내가 만나는 나라가 살아납니다. 믿습니까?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사도 바울은 유대인처럼, 율법주의자처럼, 이방인처럼 그 자리로 들어가서 그들에게 복음의 나팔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살아나고 에베소 교회가 살아나고 빌립보 교회가 살아나고 로마의 교회가 살아납니다. 한국의 교회가 살아납니다. 저 미국에, 저 아르헨티나에, 칠레, 우루과이에, 과테말라에, 콜롬비아에, 베네수엘라에, 멕시코에, 파나마에 교회가 살아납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동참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합니다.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니 십자가의 승리에 참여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영광을 누립니다. 생명의 생명을, 생명의 영광을 누립니다. 영원한 생명을 선포합니다. 오늘 십자가의 승리를 적용하시고 부활의 승리를 적용하시는 성령님은 나의 지휘자입니다. 내 생명의 타워입니다. 나의 대장입니다. 내 머리입니다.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나의 생명의 타임입니다. 내 능력의 상황이며 내 능력의 현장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리기 바랍니다. 상황을 드리고 모든 것을 드릴 때에 역사는 나타납니다. 소방차가 불난 집에 도착했는데 사이렌을 끄고 조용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말합니다. 왜 사이렌을 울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소방관이 시, 시끄러우면 민원이 들어올까 봐요. 여러분, 민원이 두려워서, 사람이 두려워서, 어둠이 두려워서, 악한 마귀가 두려워서 스피커 소리를 껐습니까? 확성기를 틀지 않았습니까? 복음은 사이렌처럼 울려야 할 진리입니다. 십자가 승리, 부활 승리, 성령의 불같은 승리를 외치는 사이렌이 되어야 됩니다. 스피커가 되어야 됩니다. 확성기가 되어야 됩니다. 성령의 불같은 역사는 침묵이 아니라 울려야 할 나팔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하리라. 누구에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리켜 지켜 행하는 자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복음으로 기적을 행하는 이들에게 내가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복음의 스피커, 십자가의 스피커, 부활의 스피커, 성령의 불같은 능력의 스피커 된 여러분들이여, 아니 초자연적인 능력의 스피커 된 여러분들이여, 날마다 여러분의 스피커가 작동하는 어둠을 향하여, 이 세상을 향하여 나팔을 부는 죄에서 자유한 스피커, 영원한 복음 사명의 스피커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